네, 안녕하세요. 블로그핏 오은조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블로그 상위 노출을 위해서 포스팅 주제를 선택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제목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포스팅을 아무리 잘 작성을 해도 이 제목을 설정을 잘 못하게 되면은 상위 노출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서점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가 서점에서 어떤 책을 고른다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뭐죠? 바로 제목과 그 다음에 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스팅을 발행을 할 때도 그 키워드 주제에 맞게 주제를 잘 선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썸네일 만드는 거 있죠? 썸네일까지도 잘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네이버에서도 아, 이 글이 일단은 키워드에 맞게 발행이 되었으니 일단 상위 노출 시켜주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제목으로 통해서 우리가 발행이 됐다, 상위 노출이 됐다라고 하면은 그 속에 있는 이제 글이 중요하겠죠. 물론 이제 네이버 쪽에서는 그 AI가 이렇게 주제와 그 다음에 제목, 그 다음에 내용까지 다 이렇게 파악을 해서 상위 노출을 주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근데 제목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자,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포스팅을 발행을 했는데 그 글이 일단은 상위 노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쓴 포스팅을 같이 보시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일단은 작성한 포스팅 주제는요, 일단 러닝 무릎 통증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사이트에서 봤을 때는 블록 순위로는 4위, 그 다음에 불탭 순위로는 2위인데 이 키워드가 러닝 무릎 안쪽 통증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러닝 무릎 통증으로 일단은 작성을 했지만 러닝 무릎 안쪽 통증으로 일단은 상위 노출이 되었다라는 점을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가 항상 어떤 머릿속에서 이 블로그 포스팅 주제를 정했을 때 발행하기 전에 그리고 글을 작성하기 전에 무조건 이 블랙키위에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월간 검색량 일단 1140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런 키워드고, 상대적으로 좀 경쟁력은 좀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는 사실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나는 좀 쉬운 컨텐츠, 그러니까 쉬운 이 키워드를 잡고 싶다 하면은 연관 키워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것은 이 스마트 블로그. 네, 스마트 블로그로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일단 판단을 해야겠죠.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이렇게 러닝 후 무릎 통증도 노출이 되고 있네. 뭘로? 스마트 블로그로. 그리고 이 자체의 검색량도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검색하는 사람도 420명이나 있습니다. 한 달에. 그래서 저는 사실 메인 키워드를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검색을 해볼게요. 자, 러닝 후 무릎 통증, 러닝 후까지만 쳐도요, 이렇게 연관 검색어로 1위에 뜨는 것이 바로 무릎 통증입니다. 왜냐면 제가 최근에 러닝을 뛰고 나서 무릎 통증이 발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 경험을 쓴 이런 컨텐츠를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글이 1위로 지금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컨텐츠 일단은 이렇게 캡처를 해놓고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이렇게 지금 상위 노출됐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자, 여기서 제목을 제가 러닝 후 무릎 안쪽 통증 달리기 극복 방법 후기 이렇게 작성을 했죠. 자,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러닝 무릎 통증으로 봤을 때 스마트 블로그로 나오는 것이 네, 러닝 무릎 안쪽 통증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내가 아무리 글을 잘 작성을 한다고 해도 메인 키워드 하나만 잡고 가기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관되어 있는 그리고 스마트 블록에 나와 있는 몇 가지의 이런 키워드들을 좀 조합해 가지고요, 좀 최대한 자연스럽게 제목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글이 자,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검색했을 때 1위로 일단은 나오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러닝 무릎 통증으로 일단은 검색을 해볼게요. 러닝 무릎 통증으로 검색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는 어떻게 나오나? 지금 여기에는 네, 일단 나오고 있지는 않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러닝 무릎 통증 자체로 잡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자, 러닝 무릎 안쪽 통증. 네, 러닝 무릎 안쪽 통증으로 했을 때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4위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글 하나를 발행을 했지만 러닝 무릎 안쪽 통증으로도 일단은 그래도 4위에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까지 지금 올라와 있어서 그러면 두 개의 검색어로 제 글이 발행 이렇게 노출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제목을 잘 작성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두 개의 키워드에서 노출을 잡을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자, 블랙키위에서 봐야 되는 건 뭐냐면요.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볼게요. 제가 메인 키워드를 그걸로 잡았으니까, 자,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봤을 때, 자, 420건. 블로그는 거의 없죠. 그래서 이 키워드를 일단 선택을 한 거고요. 제 글이 지금 1위에 올라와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띄어쓰기의 여부입니다. 러닝 띄고 후 무릎 통증이 될지, 러닝 후 무릎 통증이 될지, 이거를 봐야 되는데, 일단은 러닝 후가 다 붙어 있죠. 러닝 후. 네. 그리고 여기는 러닝 후라고도 올라와 있고, 그래서 이게 지금 카페 글인데 내가 만약에 카페에다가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이 제목만요 잘 잡아도요 바로 상위 노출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 카페에 지금 올라와 있는 글이 제목이 별로잖아요. 키워드도 부분 포함이고, 그리고 발행일도 오래됐고, 그래서 이런 글은 내가 만약에 카페에다 올린다 그럼 100% 거의 상위 노출이 될 수가 있고요. 네, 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는 보고 제목을 띄어쓰기나 이런 것도 신경을 써서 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다른 포스팅을 할 때도요, 이 띄어쓰기 하나로 노출이 되고 안 되고를 몇 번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보는 것은 이 상위 노출되고 있는 글들의 제목을 싹 봅니다. 그래서 1, 2, 1위에서 2위 정도 올라와 있는 제목의 띄어쓰기를 보고요. 그 다음에 제 의도에 맞는 키워드를 선택하고 몇 개를 조합해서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이런 후기성이면 후기, 아니면 뭐 정보성이면 정보성에 맞게 마지막엔 제목을 쓰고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일단은 1위에 지금 올라와서 일단 기분이 상당히 좋고요. 제가 이렇게 러닝 후 무릎 통증으로 1위를 잡을 수 있었던 건 뭘까요? 역시나 제가 지수도 높지만요. 일단은 이렇게 검색량이 작은 키워드, 그리고 상대적으로 경쟁 강도가 낮은 키워드를 작성을 했기 때문입니다. 에이, 뭐 한 달에 420명? 그러면 뭐 한 달 해봐야 뭐 한 달에 30명, 40명 남짓인데, 잠깐만, 30명이 아니군요. 뭐 한 10명 정도 되겠네요. 그쵸? 근데 이런 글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쌓이면서 블로그가 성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블로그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정말 작은 키워드를 찾아가지고 일단은 검색 노출이, 내 블로그가 검색 노출이 되게 만드는 작업을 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블로그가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어요. 그냥 뭐 키워드 진짜 상관도 안 하고 막 검색량 높은 키워드만 잡으려고 하면은 내가 아무리 블로그를 빨리 키우고 싶어도 절대 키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그래서 여기에 맞게 제목 설정하는 방법까지 일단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자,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봤을 때, 자, 방법 후기. 그래서 이렇게 사진, 네, 글, 사진, 글 이렇게 했는데, 제가 여기에 저는 항상 글에 이 판매 의도성 글을 좀 작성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무릎 통증 완화를 위해서 했던 거, 테이핑 방법, 그 다음에 테이핑 방법 두 가지 포스팅을 제가 이렇게 첨부를 했고요. 이거는 정렬을 좀 수정을 한번 해야겠네요. 자, 이렇게 했고, 네, 무릎 테이핑 방법 참고하라. 근데 자, 이 테이핑은 제가 다 판매하고 있는 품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은 지금 무릎 테이핑 전용 테이핑인데 블로그 마켓에서 제가 판매를 하고 있고, 블로그 마켓 1월, 지금 1월 첫째 주에 베스트 2, 그러니까 베스트 2위 제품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실 구매자분이 보시지는 않겠지만 일단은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내용을 이어가죠. 이렇게 글 사진 구조로, 그 다음에 또 여기 러닝 보호대 리뷰까지 이렇게 올려놨고, 여기로 들어가면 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고 있는 무릎 보호대 링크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퍼널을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물론 이제 제 후기글이 더 뭐 그게 중요한 거긴 하지만 이렇게 간접적으로 계속 노출을 시키는 거죠. 혹시라도 아, 이 사람이 어떻게 러닝 무릎 통증을 극복했을까? 테이핑이라는 게 있네? 그러면 또 들어가서 볼 수도 있고, 뭐 그리고 그러면서 제 블로그에 체류하는 시간도 많아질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약간 의도해서 이렇게 글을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러닝 무릎 통증 극복 이렇게 소주제로 넣어줬고요. 여기 사실 처음에 이 위에서 아까 러닝 후를 안 썼네. 제가 이건 실수를 했네요. 원래는 그래도 1위에 올라오긴 했지만 여기에 러닝 후 무릎 통증이라고 했었어야 돼요. 소주제로. 그래야 좀 더 맥락에 맞으니까 키워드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좀 이해가 되셨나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 약간 제가 일 끝나고 지금 새벽 2시라서 약간 말이 꼬이고 조금 눈이 지금 감기려고 하는데 그건 좀 이해해 주시고, 자, 오늘 제가 상위 노출을 위한 주제 선택, 그 다음에 키워드 분석, 그 다음에 제목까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블로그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1위, 네, 1위 찍는 거 보여드렸죠? 자, 그대로 보시고 내 블로그 주제에 맞게 이렇게 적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